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뉴스입니다. 경북도가 최근 인도네시아 족자카르타주 주지사와 농수산 분야 주요 간부, 의원 등 방문단을 맞아 양지역 간의 국제교류 협력 증진과 농수산 해양 분야 교류 협력을 위한 기관 현장 방문과 향후 협력 사업 추진에 대해 협의했습니다. 이번 방문 목적은 경북도 농수산업의 뛰어난 기술과 가공 유통 시스템, 선진국형 행정지원 등의 벤치마킹으로 족자주의 주된 산업 기반인 농어업에 접목해 관련 산업 발전과 부가가치 증대를 위한 획기적인 변화를 추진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를 위해 족자주는 주지사가 직접 경북도를 방문하고 관련 사업을 챙기는 등 팔을 걷고 나섰습니다. 주지사 방문에 앞서 지난 7월 국제교류 관계관과 수산 분야 전문가가 방문해 현장 확인과 사전 협의를 하는 등 선진 경북시책의 벤치마킹과 구체적인 협력에 적극적인 열의를 보였습니다. 경상북도가 9일 영남대학교에서 대학생 250명을 대상으로 일본의 독도 영유권 주장 반박과 역사 왜곡의 진실을 알리는 경상북도와 함께하는 독도 강연회를 개최했습니다. 김관용 경북도지사는 최근 일본은 독도의 영유권 주장과 더불어 헌법의 개정과 재해석 추진 등을 통해 군국주의로 회귀하고 있다며 이는 제2차 세계대전의 전범국으로서 국제사회가 베푼 무한관용에 대한 배신 행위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독도의 주인은 절대 바뀌지 않고 바뀔 수가 없다며 독도에 대해 올바르게 알고 일본의 엉터리 주장을 조목조목 논리적으로 반박할 수 있는 이론을 갖추고 이를 행동으로 옮기는 민간 외교관이 돼야 한다고 대학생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요청했습니다. 경북사회복지공동모금회 개인 고액 기부자 모임인 경북 아너소사이어티 클럽이 창단됐습니다. 경북사회복지공동모금회는 최근 경주지역 사회복지시설인 대자원에서 이대공 회장, 김관용 경북도지사, 최양식 경주시장, 경북 아너소사이어티 회원 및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경북 아너소사이어티 클럽 창단식을 개최했습니다. 아너소사이어티 클럽은 지역별로 최소 10명 이상의 회원이 가입해야 창단할 수 있습니다. 경북의 경우 사회복지 공동모금회가 운영하는 1억 원 이상의 고액 기부자들의 모임인 아너소사이어티에 지난 2010년 6월 초대 회원이 탄생한 이후 2011년 2명, 2012년 7명, 올해 4명으로 회원 수가 꾸준히 증가하면서 14명으로 늘어나 아너소사이어티 클럽을 창단하게 됐습니다. 이날 창단식은 아너소사이어티 회원 감사패 전달, 경북 아너소사이어티 클럽 창단 선언, 클럽 회장 추대, 위촉장 전달, 클럽 활동계획 논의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안동시가 추석을 앞두고 전통시장 상권 활성화와 더불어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9일 안동시청 본관 로비에서 전통시장 상품권 판매 행사를 가졌습니다. 이날 전통시장 상품권 판매 행사에는 권영세 안동시장을 비롯한 김근환 안동시 의장, 이재춘 안동문화원장, 정형진 안동대학교 총장, 민간단체 등이 참여했습니다. 안동시는 행사를 통해 상품권을 5% 할인해 판매하고 시민들이 전통시장에서 보다 질 좋은 농특산물과 제수용품을 구입할 수 있도록 지원키로 했습니다. 이날 전통시장 상품권 판매 행사에 참여해 상품권을 구입한 이들은 오는 17일 안동 구시장과 중앙신시장, 풍산시장, 용상시장 등 지역의 대표적인 전통시장을 방문해 전통시장 장보기 행사를 추가로 시행할 예정입니다. 9월 9일은 닭고기와 계란을 먹는 구구데이인데요. 대한양계협회 안동지부가 구구데이를 맞아 9일 안동봉화축협 송화지점에서 닭고기 계란 무료 시식 행사를 가졌습니다. 구구데이는 닭의 울음소리를 연상케 하는 구구를 본딴 것으로 농림부에서 2003년부터 매년 9월 9일을 닭고기와 계란의 소비를 촉진하기 위해 정한 날입니다. 이날 닭고기 튀김과 닭발 요리 시식과 함께 신선한 계란을 무료로 나눠주며 소비자들의 입맛을 돋웠습니다. 닭고기는 고단백 저칼로리 식품으로 지방과 단백질, 글리코겐의 조화로 풍미가 좋을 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좋은 식품이며 계란은 8종의 필수 아미노산 구성이 모든 식품 중에서도 으뜸입니다. 청송군의회가 10일부터 13일까지 4일간 일정으로 제198회 임시회를 개회했습니다. 이번 임시회는 청송군 민예촌 관리 및 운영조례안과 2013년도 제2회 추가경정 예산안을 심의 의결하게 됩니다. 청송군으로부터 제출된 2013년도 제2회 추가경정 예산안 규모는 258억 3,700만 원으로 이중 일반회계 230억 2,800만 원, 특별회계 28억 900만 원입니다. 회기 중 이광호 의원이 지역 현안으로 중요 관심사안인 낙동강 유역 환경청의 청송군 도시지역 매수토지 관리대책 통지에 따른 5분 자유발언을 할 계획입니다. 아름다운 자연을 가진 청송의 초가을, 가족과 친구, 연인이 색깔을 뒤집어 쓰고 달리는 이색 달리기 축제가 열렸습니다. 8일 청송군 청송군민운동장에서 열린 세상에 없던 축제 2013 색색깔깔 동네 한바퀴 이색 달리기 축제는 총 8km 구간을 달려 다시 출발 지점으로 돌아오며 5개의 이벤트 존을 통과하는 것입니다. 1코스는 걷고 뛰는 동안 색색 가루를 뒤집어 쓰고 2코스는 색색 물총대전, 3코스는 슬로시티 청송의 송소고택을 감상하며 전통 문화를 체험하고 베스트 포즈상에 도전했습니다. 4코스는 색색 볼풀장을 헤쳐나가는 장애물 건너기, 마지막 5코스는 색색 물풍선을 터뜨리며 물폭탄 속을 달리는 경기로 각각의 이벤트 존마다 색다른 체험을 즐길 수 있습니다.
영천시가 환경부가 주최하는 전국 기초자치단체 대상 2013 음식물 쓰레기 줄이기 경진대회에서 전국 최우수상을 받았습니다. 이번 경진대회는 전국 자치단체 시군구를 대상으로 음식물 쓰레기 감량 성과, 음식문화 개선 교육 홍보, 음식물 종량제 시행에 대한 전반적인 사항에 대해 서류 심사와 전문 심사단 평가, 현지 실사를 거쳐 평가했습니다. 시는 지난해부터 음식물 쓰레기 종량제 실시를 발빠르게 전면 시행하는 등 음식물 쓰레기 감량에 전 행정력을 집중했습니다. 이로 인해 깨끗한 시가지 환경 조성은 물론 음식물 쓰레기 발생량이 종량제 감량 이전보다 47% 감량되는 효과를 나타냈습니다. 2013 경상북도 학생스포츠클럽 탁구 플로어볼 대회가 9월 7일과 8일 양일간 영천에서 개최됐습니다. 8개 시에 분산 개최된 이번 대회는 학교에서 취미 특기를 가진 선수들이 지역 예선을 거쳐 선발된 팀으로 각 시군의 명예를 걸고 대회를 펼쳤습니다. 영천교육지원청 소속 대표 선수는 초중 13개 교 264명의 선수가 8종목에 출전했습니다. 영천에서 개최된 탁구 경기에는 초등은 14개 팀, 중학교 26개 팀, 고등부 15개 팀이 출전해 전년보다 100여 명이 더 출전하는 등 뜨거운 열기를 보였습니다. 또 플로어볼 경기는 남녀 2팀씩 61명이 출전했습니다. 영천 수덕 웨딩 뷔페가 내외부 리모델링을 통해 SD 웨딩 컨벤션으로 상호를 바꾸고 새롭게 탈바꿈했습니다. SD 웨딩 컨벤션은 9일 다이아몬드 홀에서 정희수 국회의원, 김영석 영천시장을 비롯해 시민 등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30주년 기념식과 함께 현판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2, 3층에서 진행된 기념식은 식전 행사로 중국 전통 가면술 병검을 시작으로 홍보 영상물 상영, 축사, 기념 시루떡 절단, 전문 모델이 펼치는 웨딩 패션쇼 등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수요일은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리겠고 목요일에는 남부지방에, 금요일과 토요일에는 또다시 전국에 가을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오늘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